일에서 삼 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일 번. 이 사람은 어디에 다닙니까?
일,
절에 다닙니다.
이,
성당에 다닙니다.
삼,
교회에 다닙니다.
사,
이슬람 사원에 다닙니다.
일에서 삼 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일 번. 이 사람은 어디에 다닙니까?
일,
절에 다닙니다.
이,
성당에 다닙니다.
삼,
교회에 다닙니다.
사,
이슬람 사원에 다닙니다.
이 번.
이 사람은 무엇을 합니까?
일,
기도를 합니다.
이,
코란을 읽습니다.
삼,
찬송가를 부릅니다.
사,
성지 순례를 갑니다. 이 번.
이 사람은 무엇을 합니까?
일,
기도를 합니다.
이,
코란을 읽습니다.
삼,
찬송가를 부릅니다.
사,
성지 순례를 갑니다. 삼 번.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일,
스님입니다.
이,
신부님입니다.
삼,
목사님입니다.
사,
이맘입니다.
삼 번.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일,
스님입니다.
이,
신부님입니다.
삼,
목사님입니다.
사.
이맘입니다.
사에서 오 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사 번.
모니카 씨는 언제 성당에 가요?
사에서 오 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사 번,
모니카 씨는 언제 성당에 가요?
오 번. 민수 씨는 종교가 뭐예요? 오 번. 민수 씨는 종교가 뭐예요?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일,
한국에 가면 어떤 일을 하고 싶으세요?
이,
건우 씨는 저녁마다 운동을 해요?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일,
한국에 가면 어떤 일을 하고 싶으세요?
이.
건우 씨는 저녁마다 운동을 해요?